저쪽에 시야가 없어서 위험하다고 쳐준 거야.
가자고, 가자고, 가자고.
파란색 왼쪽.
어이? 오케이, 드리프트 대박!
아니? 이게 잡히다니.
어, 나, 날 이사 못 믿겠는데?
아니요, 믿어야, 믿어야, 믿, 믿, 믿어야 돼.
아! 이걸 날 쏴. 다음에 내가 처리할게.
좋아요.
슈플렉. 슈플? 슈플.
어.
어, 불렀나요?
아니, 아, 저쪽이구나.
이건 안 아파야 정상이죠? 오케이. 이게 이렇게 바뀌는 게, 어잉? 어, 나이스!
오!
파밍.
파라시 노린다, 저기. 오케이!
파라, 파란 개딸피, 파란 개딸피. <laughs> 파란 씨발, 존나, 존나 억울하겠다.
파라시 머큐리 받고 끌려갔지.
에바랑 노는 건 나 에바임.
아니, 갑자기 게임 커지네.
휴.
괜찮은 판단이었어.
어, 어, 씨발. 아, 리셋 진짜.
네.
어, 야, 진짜, 씨발, 움직일 수가 없어, 이 판은.
컴님, 제가 왔어요.
나이스.
나이스.
동생이요. 돈, 돈. 나이스. 이 개새끼야.
아, 우리 포근이 뒤지겠는디.
아, 나 죽어?
어, 자기한테 탄다.
아, 루아님.
예?
저 죽었어요.
왜 죽으셨어요?
몰라요. 아무튼 죽었음. 와, 이게 초대형 발리스타가 돼버린 말레 궁극기.
와, 머큐리 너프 더 먹어야겠어요.
안 돼요. 안 돼요.
아니, 맵의 삼분의 일을 날아가는 궁극기가 있다. 부숑부숑 부숑. 근데 머큐리 이론상으로는 진짜 한 중간에서 써도 여기까지 다 맞출 수 있잖아.
예, 이게 고도
이론적으로는 개사기인데 왜 사람들은 그렇게 못 맞출까?
이거 사... 가서 이니시 걸면 되죠.
어? 살려줘. 어, 또 죽었네.
아니 왜 이렇게
오, 삼 인분. 권,
이니시 존나 약하죠?
권,
아니야, 삼십 퍼센트 약해졌으면 두 배로 밟으면 이길 수 있어요.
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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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권.
뻥. 이제 끝났어요. 뭔가 얘 햄버거야?
버거.
햄버거, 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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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햄버거,
햄버거,
햄버거.
걸, 걸, 걸,
햄버거,
햄버거,
햄버거.
제노사이드, 햄버거,
제노사이드,
햄, 햄.
햄버거, 햄버거.
햄버거 사이드. 행거는 옷걸이에요. 여기. 권, 권.
뭐야 이거 난리다 난리.
이거 내가 이겼.
어, 머큐리 대전이다. 죽어버리려.
우리 팀 머큐리가 쩐다. 아, 짠.
와!
저런.
<laughs> 어 놀래라. <laughs>
역.
다행이에요. 카운터가 먼저 들어갔어요. 네, 궁 맞고.
야, 드래기한테 못 때릴 만한 거 없냐?
너무 잘하고 있어요.
팔팍!
아, 먹을까?
불 달았어, 불 달았어, 불 달았어.
내가 지킬 거야.
나한테 던져.
믿고 있었다고 마를렌!
와,
아, 또 왔는데!
안돼, 미안해, 내가 못.
저거 니한테 던졌는데, 니한테 던졌는데.
아, 아, 저거 신포도야, 저거 신포도야.
<laughs>
저거는 분명 신포도일 거야.
아, 너무 아깝다 근데. <laughs> 나 시포도도 좋아하는데.
<laughs> 아, 씨, 머리 하나 찍을걸.
그래요.
그럴 줄 알았어.
저런, 저런 엘리가 유행인가?
알려줘. 알아가지.
야, 엘리 앞으로 간대 여기. 어, 다시 돌아가네.
아, 진짜.
아, 뭐야.
어, 왜, 지금 저기 있던 마시 팀원들이 다 뒤져버렸어.
야, 그 떨어지면 너 죽어.
이거 필요 없어.
내가 지킬 거야.
어, 거기 맞긴 한데.
아이고.
아이고, 가자.
아이고, 저런.
안 맞춰. 양념 너도 죽는데.
얘 테이하고 데려간다. 왼쪽에.
오, 나이스. 원딜 주소.
어서 오세요.
그냥.
어야 테이 미안해요.
예, 예.
무서웠어요.
그럴 수 있어요.
그것만 따줘. 아니.
어머, 이것도 뭐야?
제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.
땅에 컷. 이런 또라이 같은, 이게 왜 이러는 거야?
이쪽입니다.
와. 뭐 아, 이것도 뭐야? <laughs>
역시 믿고 있었어요.
뭐야, 뭐야? 무슨 일이야 이거? 어, 어, 어. 에피. 제 킬이 안 죽어. 어머. 비케이 죽지 마.
이만 후요.
어. 으! 아! 미치겠네.
그건 상관없지.
이거 없지.
다시 움직이죠.
안 돼! <laughs> 내가 죽고 싶었어.
멋진 실력이네요.
수고했어요. 아, 오늘 그래도 틀.